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일본으로 출장을 왔는데요. 이제 도착해서 호텔에 체크인을 했는데 또 바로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호텔 바로 앞에서 지금 같이 출장 온 분들이 회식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늦게 도착한 거여서 지금 짐을 간단히 풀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짐을 좀 푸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출장을 이제 자주 오다 보니까 평소에 이제 출장 갈 때 짐 어떻게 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한 5분 정도밖에 없어서 5분 안에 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짐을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What's in my luggage입니다. <laughs> 먼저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인형입니다. 제가 출장 올 때마다 데리고 다니는 인형들이 몇 개 있는데 최근에는 요 인형을 제가 베기도 하고 안고 자기도 해서 얘를 데려왔어요. 귀엽죠? 얘가 이렇게 침대 위에 놓여져 있으면 왠지 우리 집에 온 것 같은 느낌? 얘 하나만으로도 좀 익숙한 느낌, 그리고 얘한테서 나는 나의 냄새, 그런 걸로 좀 포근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옷가지들을 가져왔는데 일본은 좀 비즈니스 룩이 엄청 정장을 입는 분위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출근하는 곳은 좀 그 정도로 빡세진 않은데 이번 출장은 제가 저희 회사의 전시회 같은 행사의 도슨트 같은 역할을 좀 하게 돼가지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정장 마이랑 좀 정장 셋업 위주로 챙겨오고 그 위에는 좀 캐주얼, 비즈니스 캐주얼 룩도 챙겨오고 그리고 또 잠옷이랑 좀 편하게 입을 옷도 챙겼습니다. 이거는 사실 원래 같으면 제가 이 옷 같은 것들은 다 빼서 바로 옷장에 정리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시간이 없어서 일단 좀 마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노트북 파우치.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거 세탁망 겸 파우치 같은 건데 빨래를 속옷 같은 거 빨랫감들이 나오면 저는 여기다가 다 모아놓고 한 방에 이제 세탁을 돌리는데 해외에서 세탁 돌릴 때 좀 위생 문제도 신경 쓰여서 이렇게 세탁망으로도 쓸 수가 있어가지고 얘가 너무 좋습니다. 비닐봉지 같은 데 넣어서 이제 보관하는 것보다 여기에 보관하는 게 너무 좋고, 그리고 좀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슬리퍼도 챙겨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고데기인데 제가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했는데 이제 일본에 살 때 썼던 거라서 이거 일본 코드예요. 그래서 이거 일본에 오는 김에 이걸로 고데기를 하려고 챙겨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파우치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챙겨왔는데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얘가 이제 클렌징이랑 로션, 스킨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파우치고, 얘가 이제 화장품 들어있는 파우치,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품 브러쉬 같은 거 넣어놓는 파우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성용품인데 여기가 좀 대형, 중대형 여성용품, 여기는 좀 소형 여성용품. 그래서 급하게 혹시 이제 예기치 못한 갑작스런 매직이 탄생했을 때 뭐 둘 중에 하나 바로바로 꺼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따로따로 챙겨왔고, 여기는 이제 뭐가 들어있냐면 저의 그 액세서리들과 향수, 뭐 페브리즈 이런 것들 여기다가 따로 담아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정장 셋업에 맞춰서 입을 정장 구두, 그리고 이거는 혹시 몰라서 가져온 우산, 이거 올리브영 페스타에서 받았던 우산이고요. 여기 이제 정장 구두에 같이 신을 양말, 그리고 그냥 양말, 이것도 급하게 좀 제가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구두인데 이거는 정장 구두보다는 좀 더 편한 구두. 오래 그 전시회 부스에서 도슨트 같은 거 하다 보면 오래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발이 편한 걸 신어야 돼서 좀 편한 구두도 챙겨왔고요. 요거는 혹시 먼지 같은 거 붙으면 떼려고 테이프 챙겨왔고, 이건 앞머리, 그리고 여기 이제 속옷류들은 또 한 파우치에 담아서 섞이지 않게 가져왔습니다. 요렇게 제 캐리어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제가 세수를 하러 나가기 전에 신발을 편한 걸로 갈아 신고 또 그 마이 같은 것만 옷장에 걸어놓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 마이 같은 거는 이제 구겨지면 안 되는 거니까 마이 같은 것만 따로 빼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목걸이에 정장류만 미리 빼서 걸어뒀습니다. 일본에서는 보통 이렇게 잠옷 같은 게 호텔에 다 구비가 되어 있어서 보통 저는 일본에 오면은 호텔에 구비되어 있는 잠옷을 입는 편입니다.
방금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그러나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릴 수 있으니 자리에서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e captain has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However, we recommend that you keep your seatbelt fastened throughout the flight.